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외관 정말 깔끔하게 잘 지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계산시장 쪽입니다. 아, 계산이 아니죠. 예, 계양시장 쪽. <laughs> 앞쪽은 계양시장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요 두 군데만 겹주차가 들어가고요. 뒤쪽은 겹주차가 단 한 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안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어, 건축주분이 조금 독특한 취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안쪽에 들어와 보면은 주차장 공간 안쪽에 바베큐 파티장이 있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이 공간을 뭐 꼭 바베큐 파티 안 하셔도 좋고요. 그냥 편하게 쉼터로, 예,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을 한 개 더 만들어주는 게 더 좋기는 한데 <laughs> 자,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앞쪽 두 군데 빼고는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건축주분이 큰 감행을 했습니다. 어, 좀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집이 그렇게 넓은 평수도 있고 작은 평수도 있는데 저는 테라스 위주의 집을 한번 영상을 찍었거든요. 사 층, 오 층 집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최저가로 인천 계양구 쪽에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조금 일 인 가구부터 삼 인 가구까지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저렴하게 큰 평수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조금 독특한 구조의 타입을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뭐 쓰리룸, 투룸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저는, 어, 방 세 개에 테라스가 있는 구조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사백일 호 실매물 영상 리뷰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신발장은, 아, 두 칸이네요. 죄송합니다. 신발장 두 칸으로 우산꽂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 두 칸입니다. 세 칸 아니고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하브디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집이 그렇게 넓은 평수는 아니기 때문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 준비되어 있고 주방, 그리고 예, 바로 테라스가 집 앞으로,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어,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테라스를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도 작은 편은 아니고요. 자, 근데 보편적으로 테라스가 있는 집들은요, 거의 북향에 가깝습니다. 어, 근데 햇살 정말 잘 들어오죠? 예, 서향을 살짝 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오후에 햇살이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대신에 소파 자리를 좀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이고요. 반대편으로 예, 소파 자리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가 보시면은 조금 아쉽지만 화장실은 한 개인 구조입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한 개만 준비가 돼 있어서 여기가 이제 화장실을 왔다 갔다 아, 소파로 막으시면은 조금 불편하시기 때문에 소파 자리를 조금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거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자, 거실폭 저 안쪽까지 그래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거실폭은 삼 미터 구십입니다. 예, 삼 미터 구십으로 아, 지금 여기 등을 안 켰는데 제가 등을 한번 다 켜볼게요. <laughs> 불이 다 안 켜진 상태로 영상을 찍고 있었네요. 자, 이렇게 조금 어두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북향인데도 그렇게 어두운 편은 아닙니다. 예, 북향인데도 어둡진 않아요. 불을 꺼놓은 상태였는데도 생각보다 예, 밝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소파 자리를 조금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이 바로 앞쪽으로 어, 테라스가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앞쪽에 준비되어 있고 뒤쪽에서 요리하실 수 있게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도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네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 딱 보면은 냉장고 같아요. 어, 딱 봐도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빌트인으로 이런 식으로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예, 식탁은 앞쪽에서 아일랜드 식탁으로 식탁 자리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밥솥은 예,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넓은 집은 아닙니다. 그만큼 가격 저렴하게 그리고 테라스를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먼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입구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사실상 안방이라고 하기보다는 여기는 솔직히는 작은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처럼 넓게는 준비가 되어 있진 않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그래도 요 방이 조금 넓습니다. 아, 에어컨은 여기 한 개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을 보시면 여기도 불 한번 켜고, 예, 자, 이렇게. 자, 여기, 자, 보시면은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이 가장 넓은 것 같습니다. 자, 붙박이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그래도 무난하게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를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안방처럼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예, 작은 방이, 어, 그냥 좀 중간 방이 세 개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쪽 벽면으로는 이렇게 붙박이 시공이 돼 있고, 그리고 방 사이즈 그냥 중간 방 사이즈로, 예, 방 세 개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그리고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으니까 붙박이까지 사이즈를 제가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에 이천팔백입니다. 그렇죠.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안방이 따로 별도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중간방 사이즈로 세 개가 준비가 돼 있네요. 이천칠백, 이천팔백이면은 편안하게 여기 수납 공간도 준비가 돼 있어서 여기를 메인 안방처럼, 예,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에어컨은 거실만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제가 불을 한번 다 켤게요. 불을 다 꺼놓은 상태인데도, 예, 어둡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근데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예, 중간 방들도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가격 생각하시면요, 가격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에 이천백입니다. 폭이 좀 좁죠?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가는데 폭이 이천백으로밖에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조금 아쉽게 방이 좀 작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많은 인원수보다는 인원수 조금 적으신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두 개 방 준비되어 있고요. 입구 쪽에 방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어, 대신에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네요. 자, 보시면은 전 벽인 줄 알았는데 붙박이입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작은 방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붙박이는 이렇게 세 칸 시공돼 있습니다. 예, 붙박이 세 칸. 그래서 뭐 여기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용도에 맞게끔 뭐 드레스룸 같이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붙박이 세 칸. 근데 붙박이가 시공이 꽤 튀어나오는 붙박이다 보니까 방 사이즈가 많이는 작아집니다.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오셔서 보시면은 거의 안방은 없고 작은 방 세 개로만 준비가 돼 있는 느낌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천백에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기 때문에요.
크진 않습니다. 이천백에 이천삼백. 그만큼 가격은 대신에 저렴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부부 욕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욕실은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욕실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어, 이렇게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구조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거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가격 생각하시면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데요. 테라스를 나오시면요. 어, 테라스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테라스 생각보다 넓거든요. 예, 편안하게 테라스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정말 뒤쪽에 계양산까지 보입니다. 와, 뻥 뚫려 있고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옵니다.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근데 한 가지 더 아쉬운 점은 일단 보일러실은 외부로 빠집니다. 자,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실이 여기 외부로 빠져요. 테라스로. 자, 보시면은 여기 보일러실, 예, 세탁실이 외부로 빠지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예, 겨울에 <laughs> 추, 춥거든요. <laughs> 나와서, 예, 세탁실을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외부로 세탁실이 빠져 있네요. 자, 이렇게 구조, 그리고 전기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테라스만큼은 정말 깔끔하고요. 개방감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이렇게 조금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이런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